반 아이들끼리 상당한 논란이 되었던 주제입니다. 전세계 살아있는 개미와 역시 전세계의 코끼리가 줄다리기를 한다면 누가 이기나요? 다른 이상한 변수는 제외시켜주시고 답변 부탁드려요. 예를 들어 줄다리기 하기 전에 코끼리가 개미를 밟아 죽일 거다. 개미는 줄을 잡을 수 없다. 뭐 이런 것들은 제외시켜주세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개미가 이깁니다. 이유는 일개미 한 마리의 무게는 평균 3mg이며 개미는 자신의 몸에 약 5배의 중량을 들 수 있으므로 개미가 들 수 있는 무게는 약 15mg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개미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곤충 수 중 2%를 해당된다고 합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곤충의 수는 약 100경 마리이며 이 중 2%를 개미가 차지하고 있으므로 개미의 수는 2경 마리가 되겠습니다. 개미로부터 배우는 조직 경영에 의해서 인용. 그리고 코끼리의 수는 멸종위기에 처한 동식물교역에 관한 국제협약회의 시 1979년 당시 130만 마리였던 코끼리가 10년 지난 1989년 때 62만 5천 마리로 감소하였으며 현재는 이 수보다 더 작다고 합니다. 그래도 62만 5천 마리라고 가정하겠습니다. 한 마리당 평균 무게는 약 5ton이며 코끼리가 들 수 있는 무게는 자신의 몸무게의 약 1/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이 체격이 크면 클수록 몸을 움직이는데 에너지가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자신의 몸만큼의 무게를 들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도 코끼리가 자신의 몸만큼의 중량을 옮긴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결론으로 들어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개미가 움직일 수 있는 중량은 2경 마리 x 15mg 3억 톤입니다. 코끼리는 자신의 몸무게만큼 움직일 수 있다고 가정하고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코끼리가 움직일 수 있는 중량은 62만 5천 마리 5ton 312만 5천 톤입니다. 그래서 지구상에 존재하는 전 개미와 코끼리가 줄다리기를 할 경우 개미가 이깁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